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자, 오늘은 여덟 가지 품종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오늘 여덟 가지 품종 중에 일 번인데요. 명품의 단엽 호피반 사계입니다. 자, 사계 아직도 가격이 짱짱하죠? 네. 뒷대 종자목으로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어, 네 잎장 남아있는 상태인데요. 다행히도 자마가 한 두 군데 정도 보여지는 그런 개체라 한번 종자목으로 키워볼 만할 것 같아서 이렇게 등재를 합니다. 자, 한 촉에 자마가 약 두 개 정도가 있고 십일 센티미터에 영 점 팔구 전후가 나옵니다. 자, 명품의 호피반 사계. 자, 뒷대지만 무늬가 그대로 남아있는 걸 보실 수 있죠. 자, 이렇게 무늬가 있습니다. 있고 네 잎장 남아있는 상태고, 자, 자마가 있다. 뿌리 사진 보여드릴 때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마가 한 두 군데 정도가 이렇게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아무튼 잘 보시면서 한번 판단해 보시고요. 자, 한번 신화 올릴만 하겠다 하시는 분, 아, 뿌리가 짧아요. 두 가닥인데 뿌리가 짧아요. 단단한 뿌리, 짧은 뿌리 두 가닥 있고 철사로 이렇게 고정을 시켜 놨습니다. 잘 보시고 한번 판단해 보시고요. 자, 실력 되시는 분이 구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한 축에 자마가 약 두 개 정도 있고 십일에 영 점 팔구 전후가 나오는 명품의 단엽호피반 사 개. 자, 사 개는 일 번입니다. 사 개 뿌리입니다. 자, 한 촉짜리 사 개 뿌리인데요. 이쪽에 자마가 하나 있고 이쪽에도 지금 자마가 하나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자, 이번에는 황두화 금맥입니다. 이 금맥 같은 경우는 화통 처리가 굉장히 중하, 중요하죠. 어, 금맥뿐만이 아니라 그 황두화 개체들이 화통 처리가 굉장히 중요한 그런 개체들인데, 어, 조기 차광을 해가지고, 어, 색을 좀 잡아야 되는데 이 개체 같은 경우는 좀 늦었습니다. 어, 늦어서 수태 처리하면서 화통이 좀 늦은 개체라, 어, 색이 좀 덜 나왔죠. 어, 보시는 것처럼 저렇게 하지만 아주 이쁜 두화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황두화는 내년에, 내년에 한번 조기 차광해가지고 한번 또 이쁘게 한번 개화를 시켜보시고요. 자, 올해는 이걸로 이렇게 만족하시면서 한번 구입하셔가지고 재개화를 한번 노려보시기 바랍니다. 자, 화통 처리가 참 중요해요, 황두화들이. 자, 이건 또 촉수가 네 촉 정도가 됩니다. 네 촉이고 꽃도 지금 현재 이경에 붙어있고 십칠에 일 점 삼 전후가 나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아, 성장반인지 이렇게 또 약간의 상처들이 좀 있네요. 자, 하지만 종자목을 한번 키워보시고요. 잘 보시고, 음, 한번 잘 보시고 구입하셔가지고 한번 이쁘게 한번 재개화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황두화 금맥 네 촉에 꽃이 이경 있는 자, 황두화 금맥이고요. 자, 금맥은 이 번입니다. 색감이 아주 좋죠. 네, 주홍에 가까운 그런 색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주금화입니다. 주금화. 주홍에 가까운 자, 주금화고요. 색감도 참 이쁘지만은 화형도 아주 이쁜 화형을 가지고 있는 상태고요. 자, 이 개체 같은 경우는 지금 여덟 촉입니다. 자, 여덟 촉이고 꽃이 일경 있고 십팔 센티미터에 영 점 팔구 전후가 나오고요. 자, 이 정도 세력이면은 아마도 매년 꽃을 달지 않을까요? 자, 분만 털지 않고 이대로 자, 꽃 따고 그리고 또 내년을 기약하면은 또 내년에도 또 이런 이쁜, 음, 아름다운 색감을 가진 자, 주금화를 또, 어, 만나실 수 있을 텐데요. 자, 주홍 색감에 가까운 자, 주금화고요. 자, 여덟 촉입니다. 꽃이 일경 있고 십팔에 영 점 팔구 전후가 나옵니다. 자, 주금화 삼 번입니다. 이번에는 삼설기화입니다. 자, 삼설기화. 근데 소심의 예까지 겸하고 있는 아주 멋진 품종이죠. 자, 삼설에 소심의 예까지 겸하고 있는 개체입니다. 삼설 기화소심입니다. 아주 이쁘죠? 꽃도 이렇게 이쁜 모습을 보여줍니다. 삼설 기화소심. 촉수도 여덟 촉이나 되고요. 꽃이 일경이 있고 신화도 약 두 개 정도가 보여지는데요. 아름다운 삼설 기화소심. 자, 굉장히 이뻐요. 꽃이 아주 깔끔하면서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자, 삼설 기화소심 여덟 촉에 신화가 두 개, 꽃이 일경 있고요. 삼십이 센티미터 영 점 칠팔 전후가 나옵니다. 자, 삼설 기화소심 사 번입니다. 자, 이번 거는 바로 앞에 삼설 기화소심. 자, 같은 개체고요. 자, 이 개체는 꽃대가 없는 상태입니다. 자, 일곱 촉인데 꽃이 달려있지 않은 삼설 기화소심이고요. 자, 사 번 삼설 기화소심하고 같은 품종이고요. 이거는 일곱 촉에 그리고 삼십 센티미터에 영 점 육칠 전후가 나오는 상태입니다. 자, 종자하시면 아주 딱 좋겠죠. 앞에는 꽃이 달려있는 상태고, 자, 이거는 꽃은 달려있지 않지만 같은 삼설 기화소심입니다. 자, 전체적인 상태 이렇게 생겼고요. 일곱 촉입니다. 일곱 촉이고, 자, 아주 꽃이 굉장히 이쁜 그런 개체라 한번, 어, 배양하시면서 꽃도 한번 감상해 보실 만한 그런 개체를 보여지는데요. 자, 삼설 기화소심 일곱 촉짜리, 일곱 촉짜리 오 번입니다. 삼설 기화소심 뿌리입니다. 일곱 촉짜리 삼설 기화소심 뿌리입니다.
자, 극황색의 황복륜입니다. 상당히 고가에 거래가 되는 그런 개체인데요. 진도산 자, 황복륜으로 자, 아실만한 분은 또 아시는 그런 품종 중 하나이죠. 자, 상당히 고가에 거래가 되는 황복륜이고요. 자, 이거 같은 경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극황색의 황복륜의 띠가 아주 멋진 인상적인 그런 품종입니다. 자, 여기서 좀 더 세력을 받게 되면 이 폭도 더 넓어지고 아주 멋진 자태를 보여주는 그런 개체인데요. 자, 어렵게 구한 아주 황복륜 오리지널 아주 극황색의 황복륜의 모습을 보여주는 개체고요. 야, 가격대가 상당합니다. 이거는 원래 아, 상당히 고가에 거래가 되는 그런 개체인데요. 자, 한쪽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십이 센티미터에 영 점 육칠 전후가 나오는 자, 극황색, 극황색 자, 진도산 황복륜. 자, 그 진도산 황복륜 육 번입니다. 황복륜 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 하나 있는 황복륜 뿌리입니다. 천불소입니다. 자, 홍화소심 천불소입니다. 화형도 뛰어나지만 색감까지 아주 우수한 개체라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품종인데요. 자, 홍화소심 천불소 상당히 가격대가 비쌌죠. 이 개체도. 자, 하지만 두 촉짜리 지금 저렴하게 준비를 했고요. 자, 중간촉 그리고 뒤쪽 이렇게 해가지고 두 촉이고요. 자마도 하나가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자, 두 촉에 자마가 하나 있고 십팔 센티미터에 영 점 칠 전후가 나오는 자, 홍화소심 천불소입니다. 자, 이거 상당히 비쌌어요. 진짜 비쌌죠. 자, 하지만 이렇게 저렴하게 두 촉짜리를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홍화소심이고요. 자, 화형도 좋고 색감도 아주 뛰어난 자, 홍화소심 천불소 두 촉짜리 자마 하나 있고요. 십팔에 영 점 칠 전후가 나옵니다. 자, 홍화소심 천불소는 자, 칠 번입니다. 천불소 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 하나 있는 천불소 뿌리입니다. 이번에는 아주 단단한 엽성을 가지고 있는 입변인데요. 배골도 깊고 아주 빳빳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는 자, 단엽성의 입변입니다. 굉장히 엽성이 좋은 그런 개체고요. 아주 또 단단한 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막대기처럼 아주 단단한 엽성을 가지고 있고요. 이게 또 잘린 부분도 있지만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네 촉짜리로 아주 멋진 모습을 보여주네요. 자, 잎 처짐은 전혀 없습니다. 아주 빳빳한 엽성이고요. 자, 네 촉입니다. 자마도 약 한두 개 정도 보여지는데요. 이따 뿌리 확인할 때 한번 어, 자세히 보도록 하고요. 자, 십육 센티미터에 영 점 칠 전후가 나옵니다. 자, 단엽성이 아주 빳빳한 배골 깊은 어, 청이 좋은 자, 입변. 자, 입변이고요. 입변은 자, 팔 번입니다.
입변 뿌리입니다. 뇌쪽에 자마가 약 두 개 있는 입변 뿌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팔 번까지 여덟 가지 품종을 다 보셨습니다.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판매 상품 여덟 가지 상품을 소개를 시켜드리고요. 그리고 저는 잠시 후에 자, 합천 무명품 전국대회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어, 기회 봐가지고 상황이 되면은 라이브를 한번 키든지, 안 그러면 어, 영상을 담아가지고 편집을 해서 한번 영상에 띄우든지 한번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어, 혹시 또 오실 분 계시면 연락 주시고요. 자, 어, 합천에서 한번 또 영상을 키게 생기면 한번 또 영상을 돌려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자, 상, 판매 상품은 여기까지 소개를 시켜드렸고, 그리고 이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